안녕하세요. 자연에서 온 음식 재료의 놀라운 비밀, 정이안의 자연음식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가을 전어의 맛을 표현한 것 중에 가을 전어는 깨가 서말이라던가 또 집 나간 며느리도 가을 전어 굽는 냄새 돌아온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전어 맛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기 어렵죠. 그만큼 가을 전어는 그 맛과 영양이 뛰어납니다. 전어는 봄과 여름 사이는 산란을 하기 때문에 기름기가 빠져서 살이 퍽퍽해져서 맛이 떨어지지만 산란기가 끝난 팔월 중순부터 시월 사이에는 겨울을 나기 위해서 몸에 영양분을 저장해 두기 때문에 영양과 맛이 풍부합니다. 이 전체적인 영양분은 사실은 계절별로 차이가 없지만 가을이면 지방질이 가장 많아져서 그 고소한 맛이 강해지는 거죠. 자, 이 전어는요, 한의에서는 소변 기능을 돕고 위장을 보하고 장을 깨끗하게 하는 효과가 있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이 전어는 이뇨작용을 도와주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온몸이 잘 붓고 팔다리가 무겁고 소화가 잘 되지 않는 사람에게 좋습니다. 자, 전어가 골다공증도 예방을 해주는데요. 뼈와 내장까지 한꺼번에 먹는 생선이잖아요. 그래서 칼슘 섭취에 도움되고요. 씹을수록 이 고소해지는 그 뒷맛은 깊고 아주 은은합니다. 이 전어의 칼슘 함유량은 우유보다 두 배나 많아서 뼈째 먹으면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전어는 치매 예방에도 좋은데요. 뇌의 기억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DHA도 많고요. 또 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EPA가 다른 생선에 비해서 풍부해서 어린이나 수험생의 두뇌 개발과 치매 예방에도 좋습니다. 그런데 이 전어를 구우면 굽는 과정에서 디에이치에이와 무기질이 손실되기 때문에 이 영양만 생각한다면 구워 먹기보다는 회로 먹는 게 좋죠. 전어가 함유하고 있는 비타민 D와 비타민 E는 노화 방지에도 좋고 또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피로를 해소하고요. 또 피부 미용에도 좋습니다. 전어는 단백질이 분해돼서 생긴 글루타민산과 핵산이 많아서요. 두뇌 기능과 간 기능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이 전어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비타민 B군은 빈혈, 구강염, 각기병을 예방해주고요. 비타민 E는 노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전어의 껍질에는 비타민 비 투, 비 식스, 나이아신 등이 많이 들어있어서 구내염을 예방해줍니다. 이 전어는 비린내가 단점이에요. 그런데 이제 요리 전에 미리 이 쌀뜨물이나 소금물에 오 분쯤 담궈 놓거나 술이나 식초 등을 넣고 조리를 하면 이 비린내를 없애주고 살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전어는 잘 손질해서 냉동 보관하거나 하루 이틀 내 정도는 냉장 보관할 수 있습니다. 전어가 좋은 체질은 위장이 차고 좀 왜소한 소음인입니다. 어, 전어와 딱 좋은 궁합은 배추김치인데요. 이 전어를 배추김치와 함께 먹으면 이 전어에 부족한 비타민과 무기질을 얻을 수 있어서 영양궁합이 잘 맞습니다. 자, 전어 활용법입니다. 전어는 비늘을 벗기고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합니다. 손질한 전어에 굵은 소금 뿌리고요. 칼집은 넣지 않습니다. 석쇠에 전어를 올려서 자주 뒤집어주면서 노릇노릇하게 굽습니다. 전어는 가을의 선물입니다. 두뇌 건강 또 뼈 건강에 도움되는 최고의 자연 음식이기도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주에도 놀라운 자연 음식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